안녕하세요. 여중여고 졸업한 김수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남중 남고 나온 장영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모든 교육과정을 어, 남녀공학으로 지내온 김민우라고 합니다.
어김없이 곱창을 채우기에 몸부림치는 천. 오늘의 첫 곡 날려드릴게요. 신디 로퍼 언니의 Girls Just Wanna Have Fun. Yeah.
약간 여고는 그런 거 많지 않아요?
맞아요, 맞아요.
네.
엄청난 대야에 다
맞다, 맞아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어, 막 시리얼 이런 거 들고 와가지고.
때려넣고. 그러니까 음, 저희는 되게 급식이 맛이 있었는데 없던 적도 있었거든요.
아,
음.
맛없는 날이 긴급식이 만약에 나온다 싶으면은 한 일 일 전에 미리 이제 도시락이라 해야 되나?
음,
삼각김밥이나 그런 거를 매점에서 안 사고 밖에서 아예 사와서 시간에 그냥 빨리 먹고 밖에서 축구하는.
어, 맞아요. 학교는 밥이 진짜 더럽게 맛없었어요, 진짜.
아, 저희도요.
아, 그래?
아, 진짜 너무 맛없어가지고 저 혼자 그냥 급식 그 취소하고 맨날 도시락 싸가지고 고기 구워 먹은 거 보니까 생각나는데 체험학습 같은 데 가면은 수련회 같은 데 가면은
<laughs> 음. 음.
음, 음.
취사도구를 못 들고 가잖아요. 그래서 불 가스도 끊어놓고 아 근데 그거 가서 뭐 먹고 싶긴 한데 해가지고 드라이기랑 다리미를 들고 갔거든요.
아?
막 베이컨 구워 먹고 라면 이제 드라이기로 데워
헐, 대박.
음,
먹고.
오, 안 걸렸어요? 막 드라이기로 고기 이렇게 윙하고 있으면.
근데 보통 안 그래요. 그냥 머리 말리고 있나 싶겠죠.
음.
약간 과학자 같다.
그러니까 아니, 생긴 것도 살짝.
<laughs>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?
어, 맛있겠다.
너무
<laughs>
<laughs>
오,
이렇게 대놓고 먹는데 모른다고?
어, 걸려.
딱 걸렸다.
누가 지금 과자 먹니?
누가 지금 과자 먹니? 수업 시간에 과자 먹어봤어요?
저 방금도 바나나 우유 몰래 먹었어요.
<laughs> 원래가 아닌 것 같은데.
아 진짜요?
대놓고 드셨는데? 다 얼린 것 같은데?
누가 봐도 먹던데.
네.
<laughs> 이렇게 먹으면 안 걸리는 게 아닌데.
아예 조용히 아예 조용히 아예 조용히.
하는 게 아닌데. 하는 게 아닌데. 뭐 수업 시간에 몰래 먹는 꿀팁 같은 거 있어요?
뭐 책 같은 걸 놔두는 게 그런 게 없었거든요. 따로 놔두는 공간 같은 게. 그래서 저는 항상 책상 위에 다 쌓아놓고 있었어요. 책을. 그냥
음, 아, 뭔지 알겠어.
아 맞다.
예, 교과서 같은 걸 다 쌓아놓고 있는데 앞에 보면 모르거든요. 이름만 돼 있는데 제 얼굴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 해서
음, 음 맞아.
음,
옆에 뭐 스낵, 옆에 음료수 놔두고 식사하는 거죠.
오. 이 얼리는 젤리 있잖아요. 이렇게 그거 이렇게 얼려서 여기 꽂아 먹는 젤리 있거든요.
젤리. 아, 어. 아,
그거 이렇게 책 앞에 놔두고 이렇게 있다가 선생님 보면 <laughs> 이렇게 하고 이렇게 수업 듣고.
음,
저는 뭐 어, 젤리 저희 젤리나 뭐 이런 과자 많으면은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있다가
와.
그냥 보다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거 쌓아놓고 이렇게 있다. 아 피곤한 척한 다음에.
아버지 마시노? 말해라. 아버지 마시노?
장의사입니다.
장의사? 그래 이놈아. 너가 아버지 죽은 사람 염해가면 네 공부시키는데 공부를 이꾸라질 않아. 어이? 들어가!
부모님 직업을 묻는 거 자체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.
그렇죠.
맞아요.
약간 학생들 다 보는 앞에서 묻는 것도 좀 그렇고 부모님 직업을 그렇게 물으면서 너희 아버지는 뭐 무슨 일 하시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자체가
음, 음. 어쩌면 가정도 한 게 프라이버시잖아요.
맞아요.
맞아요.
뭐 숨기고 싶은 것도 있고, 뭐 가정의 불화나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거를 다 앞에서 사- 애들이 있는데 얘기를 하면은 아, 이거는 되게 좀 아니다.
맞아요.
네.
근데 그거 이제 선생님이 이제 아버지 뭐 하시는 뭐 혹시나 뭐 진짜 일 없으시면 뭐 진짜 하나 그럼 어떻게
아니, 저희 학교는 체벌 없었거든요.
어,
했어요?
잘못했으면 벌 주고 벌점 매기고 그 정도였죠.
음, 네,
어, 남중남고니까 어, 남자들만 있잖아요. 그래서 선생님들도 대부분 남자셨거든요.
네, 네.
수업 시간에 졸고 제가 좀 많이 졸았어요.
음,
그래서 이걸로
음, 몽둥이.
음, 맞다, 맞다.
아니요 그냥 주먹으로 그냥
아,
아, 주먹은.
정수리를 맞고 그 또 엉덩이 맞고 네.
아,
음,
수업 시간에 자거나 뭐 서로서로 싸울 때도 있잖아요. 남고니까 엎드려 뻗쳐.
그러니까 선생님이 갑자기 이 교, 처음에 와가지고 교탁에서 나뭇가지 하나 이렇게 들, 긴 나뭇가지 하나 들어오신 거예요. 저 그래서 뭐 저거 가지고 뭐하고 한, 뭐하지 하나 싶었는데 그 <laughs> 칼 가지고 막 갈고 계시더라고요.
아,
몽둥이 수제 제작
예, 몸이 진짜 제, 그 막
오, 핸드메이드?
미친.
그래서 막 쌤이
와,
뭐 수학여행이나 그런 뭐 썰 있어요.
남중남고잖아요.
네.
그래서 막 수학여행 가면은 그런 거 한 개 챙겨 가잖아요. 술.
음,
어,
열 시쯤에 막 자라 하잖아요.
네,
선생님들이. 그러면 우리는 원래 건물이 있잖아요. 수학여행 건물이. 그러면은 안 올라서 그 술 같은 거는 그냥 땅바닥 밑에 숨겨놓고 데다가 숨겨놓고 저희만 아는 술 같은 데 숨겨놓고 선생님들 자면은 이제 열 시에 한 명만 내려가서 가지고 올라와서 문 잠그고 먹고.
음,
음,
음.
오, 치밀하게.
막
아니, 저희는 건전하게 놀았는데, <laughs> 저희, 에이, 저희는 노래 틀어놓고 춤추고 일 박 이 일 숨바꼭질 알아요?
에이. 일 박 이 일 술 먹지? 아, 그
아, 예.
눈 가리고 이렇게, 예,
가만히 있으면 딱 잡는 거.
아, 잡는 거 손잡아.
가만히.
음.
그런 거 했어요, 건전하게.
저희 고등학교 때 거제도에서 무슨 섬이었더라?
아, 대놓고 간,
아, 좀 유명한 섬이 있었는데 그 막 그 섬을 갈 때 배를 타야 돼요. 배 안에서 이제 노- 어떤 애 노래 트니까 바로 막 그때 임창정이 되게 되게 임창정 노래가 되게
어, 이거 같다.
음.
유행이었거든요. 그 그 배 안에서 이제 출발하기 전에 막 뭐 막 노래 계속 불렀거든요. 막 와! 갑자기 배가 갑자기 출발하다 갑자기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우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배가 다시 돌아갔대요.
어. 아, 진짜로?
쌤들이 다 예, 쌤들 다 나와가지고 야 막 안에 사모님들도 계시는데 왜 어? 조용히 안 하나?
광이 못 싸우실 것 같아요, 하면.
비빔밥이요?
네.
비빔밥?
어, 저는 개인적으로 고추장을 좋아하기 때문에 고추장을 들고 오겠습니다.
음,
저는 아마 고기 들고 갈 것 같은데요.
아, 고기요? 그럼 저는 밥을 싸오겠습니다.
아니.
고기 고추장 밥?
<laughs> 고기 고추장 맛있겠는데.
어, 맛있겠다.
오. 사탄들의 유튜브에 구독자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는데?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